On my two chains and rollies, two chains and rollies, two chains and rollies, two chains and rollies, two chains.
안녕하세요. 랩을 읽어주는 남자 더콰이엇입니다.
Hold up. Rap star, flashlights, get in my cash right. I rap nice, so ass nice, my day day Rolex nice. All I got is
최근에 발표한 랩 가사들로 제가 읽고 저의 생각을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들어보세요. My Last Song. 최근 앨범인 Millionaire Poetry에 수록이 돼 있고 비트가 이미 굉장히 감정을 많이 불러내는 곡이거든요. 가사적으로 좀 더 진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곡이에요. 개인적으로 이 가사를 쓰면서 굉장히 마음이 조금 울컥하는 부분이 있었던 곡이네요. 예전에 말했었지, 이 끝에 뭐가 있는지 몰라. 예전에 말했었지로 시작을 하잖아요. 이제 언제를 말하는 거냐면 다이나믹 듀오와 많은 래퍼들이 함께했던 동전 한 닢 리믹스라는
내 뱉는 thoughts, 내 mind, philosophy, realities, the flows and rhymes. 그래 이곳에 난 내 모든 걸 걸었지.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난 노는 걸 벌었지. Like 오늘도 what up hip hop 내 친구 제일 이쁜 내 신부 I'm here
제가 23살 때 거기 참여를 했었는데 거기서 제 가사가 끝에 대체 뭐가 있는지 몰라 뭐 이런 가사가 있어요. 그 가사가 이제 모티브가 된 가사예요. 10년이 지나도 아직 몰라. 근데 이제 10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저는 이 끝에 뭐가 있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몇 명의 동료들이 떠났지만 또 몇 명의 동료들을 얻었지 난. 그 뭐 사람이란 게 왔다 가고 하는 거니까. 때론 지치기도 해 이 긴 여정에, 실망하지 예전 같지 않은 열정에. 약간 저의 회한 같은 그런 거네요. 이게 피곤합니다. 예, 저희도 이렇게 오랫동안 이거를 유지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예전 같지 않은 열정에 또 실망을 하기도 하고 내가 너무 배가 부른가 뭐 이런 생각을. 신인들을 보면 부러운 마음도 들곤 해. 그리고 또 신인들을 보면서 부러운 마음이 또 들죠. 왜냐면 그 신인들이 가지고 있는 열정과 열이 충만한 상태잖아요. 많은 부분에서. 그런 면에서 되게 아, 참 저 때가 좋았었는데. 하지만 그런 때일수록 난 앞을 보네. 그럴 때일수록 더 제가 열심히 해야 되겠죠. 상관 1도 안에 랩이 유행이든 말든 더럽힐 수 없지 일리네어 이름만은. Ambition Music 우린 다 하지 최선. 랩이라는 게 힙합이라는 게 한국에서 일종의 유행같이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랩을 듣고 랩을 하려고 하고, 저희는 이 이전부터 그냥 힙합과 랩에 대한 사랑으로 이 일을 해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유행이 또 언젠가 끝나겠죠. 아무튼 그런 것에 흔들리지 말자. 이게 꿈인 사람들은 저희가 하고자 하는 걸 하면 되는 거고. Doing that shit till my last song. 그러니까 나는 계속해서 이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겠다. 나의 마지막 노래까지.
얼마나 멀리까지 왔는지 넌 궁금하지. 더 콰이엇이 예전에 자신을 기억하는지 아님 그냥 돈과 여자를 위해 사는지. Old 팬들이 많이 하는 이야기를 제가 참고를 했는데 돈 자랑 가사, 여자 이야기 이런 게 가사에 많이 등장하는 걸 보고 실망의 어떤 메시지를 많이 전달을 했죠.
가끔씩은 내 몸값을 내가 직접 부르지. 돈과 성공과 여자를 I'm addicted to this shit. 몇 달이 지나 점점 늘어가는 주차, 돈 명예 모르는 여자들의 문자. 내가 돈이 제대로 벌리진 않뭐래도 대중성은 별로 없는 이 노래도 내가 하면 돈이 될 거야. You already know. 홍대에서 택시 타고 온
쓰고 싶어서 쓴 가사들이니까 그냥 이해를 해달라는 말 밖에는 할 수가 없어요. 표현하고자 했던 게 그런 거였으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많은 팬들이 말하자면 올챙이 시절을 기억 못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팬들에게 넌 궁금하겠지, 내가 옛날에 나를 기억하는지 아니면 지금 그냥 방탕하게 살고 있는지. 하지만 저는 항상 언제나 그냥 저의 모습 그대로거든요. 저희가 쓰는 가사, 특히 힙합이라는 이 포맷 아래서 다양한 게 시도가 될 수 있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저희는 앞으로도 하게 될 거고 규범에서 벗어난 이야기도 할 수 있고, 하지만 어쨌든 저는 저고 각자의 본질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는 굳이 의심을 하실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난 여전히 찾고 있지 나의 꿈. 네, 저의 꿈 얘기를 하면서 이제 다른 이들의 꿈 얘기를 하는 부분이에요. 많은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지만 여전히 저는 저의 꿈을 찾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꿈을 계속 이루고 살아온 사람으로서 그 다음 꿈을, 그 다음 꿈을 끊임없이 우리가 발견하고 꾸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뭔가 한 번 대박나면 영원히 뭐 괜찮을 것이다, 행복할 것이다. 어떻게 보면은 환상 같은 걸 저는 좀 깨야 된다고 생각해요. 넌 벗어나야 해 엄마의 꿈. 어우, 이 얘긴 지난번에 다 했꿈. 그럼 이제 보여줘야 해 너만의 move. 이건 좀 젊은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인데요. 부모님들이 시키고 싶은 것, 원하는 것에 맞춰가면서 그리고 그걸 이루는 게 본인의 숙명인 것처럼 살고 있으니까 뭐 안타까운 일이죠. 6년 전 넌 안 될 거라 했지만 이젠 경비실 아저씨도 알아 내가 해낸 것을. 후회 따윈 조금도 남기지 않기 위해 밤샘 촬영 뒤에 instrumental 위에 hustle. 그냥 저는 해냈고 이제는 경비실 아저씨도 내가 해낸 걸 안다. 그 정도로 내가 대단한 사람이 됐다. 난 계속 열심히 일하고 나의 마지막 노래까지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이 가사의 내용입니다. 랩을 부르는 사람이지만 저희 자신의 이야기를 이렇게 글로 또 옮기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이 이런 음악을 즐기시면서 한 번쯤은 래퍼의 가사에 대해서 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네요.